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음이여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다윗은 계속해서 자신을 구원하시며 보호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며 고백합니다. 다윗은 원수들의 손에서 자신을 건지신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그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에 근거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향하는 신실한 자들을 향해 그의 신실하심을 베푸십니다. 다윗은 완전하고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였음을 고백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안에서 옴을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께 곤고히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나아갈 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등불이 되어주셨던 것입니다. 바로 그분께서 진정한 하나님이시며 반석이시기에 오직 그를 통해 완전한 길을 걸을 수 있고 그를 통해 안전할 수 있으며 그를 통해 승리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서 선하시기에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지키시며 인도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분명한 말씀의 기준 붙들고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대로 선택하며 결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다윗이 경험한 그 아름다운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며 방패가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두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가운데 길을 잃지 않게 하시고 그러기 위하여 우리의 중심에 말씀을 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윗이 경험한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